이번 문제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대한 실생활 활용 문제입니다. 우선 문제에서 의미하는 바를 집합기호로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겠죠. 자, 전체 학생 삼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그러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삼십. 자, 수학을 신청한 학생 A 집합이라고 하고 영어를 신청한 학생을 B 집합이라고 하죠. 그러면 집합 A는 원소가 스물네 개, 집합 B는 열다섯 개 있네요. 자, 문제에서는 수학과 영어를 모두 신청한 학생 수를 물어봤습니다. 자, 수학도 신청하고 그리고 영어도 신청하는, 즉 A와 B의 교집합을 물어봤죠. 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교집합의 최대값은 직관적으로 아실 수 있습니다. 영어 신청한 열다섯 명 모두 다 어, 수학을 신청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겠죠. 그런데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합집합의 범위를 끄집어내야 돼요. 자, 합집합은 전체 학생 삼십 명 대상으로 했으니까 삼십보단 작거나 같을 겁니다. 그리고 자, 영어, 어, 수학과 영어 전부 다 신청한 학생들 싹 다 합집합하게 되면 최소한 이십사 명. 자, 둘 중에서 숫자 큰 거 이거보단 크거나 같겠죠. 음. 자, 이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이렇게 정리해보죠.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이 값이 이십사보단 크거나 같고 삼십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정리해보면 왼쪽부터요. 이십사 없어지고 넘어가게 되면 십오보단 작거나 같다. 최대값은 아까 전에 직관적으로 해석했던 거와 동일하게 나오죠. 자, 최소값은 넘어가고 넘어가게 되면 이십사 더하기 십오에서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 뺀 값으로 정리됩니다. 그러면 최소값 계산하게 되면은, 어, 구가 되네요. 최대값은 십오가 되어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이십사. 정답 보기 오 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듯이 합집합의 범위를 끄집어내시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동시에 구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셔야겠습니다.